이제 9월 28일 이제 라붐 업데이트 끝나기 전에 제가 악몽 비연검 좀 매물을 보려고 하거든요. 지금 아시다시피 소드댄서가 제일 인기 직업이잖아요. 이리스에서 아주 핫한 직업인데 세레스에서는 무기 매물이 두 개밖에 없어요. <laughs> 그것도 제일 좋은 게 지금 90억짜리인데 118%야. 그래도 그나마 105%가 이제 27억이네. 근데 뭐 이제 90억인 경우는 이제 강화를 해서 그런 것 같고, 와 진짜 이게 이렇게 인기 직업도 이렇게 매물이 없는 거 보면은 무조건 즉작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, 아 진짜 이거는 아무리 신섭이지만 너무 너무한 것 같은데 진짜. 매물 부족도 좀 생각을 했어야 되지 않을까요? 운영진 분들이 서버 내 버프를 좀 인챈트가 잘 되게 하던지, 아니면은 뭐 악몽 무기에 좀 드랍을 많이 해주던지, 아니면 뭐 재료를 더 많이 주던지 이리스보다. 그렇게 해가지고 좀 매물을 많이 늘려놨어야 되지 않았을까? 세레스를 좀 만들어놨으면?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게 없었던 것 같거든요? 아니 좀 나는 이게 좀 아니라고 봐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악몽의 비연검조차도 이렇게 매물이 없는데 다른 무기들은 얼마나 없겠어요. 이게 제일 인기 있는 직업의 무기 매물인데. 아니 진짜 제가 생각에는 라붐 업데이트 하려면은 세레스에는 이렇게 매물이 없는 거 보면은 재료를 더 주던가 했었어야 돼요. 최소한 쉬움에서 이제 보통만큼의 재료를 주고, 보통에서 이제 그 2배 아니면 1.5배의 재료를 줬으면 이 정도까지 됐을까? 전 싶거든요. 좀 사람이 없었어도 재료가 더 나온다고 생각하면 그 기간도 많이 단축이 될 거고, 그리고 만들기 더 쉬워졌을 것 같은데, 와 진짜 이거는 뭐 경험치 버프 조금 몇 개 딸랑 주고 제가 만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너무나도 혜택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망하게 되는 거예요. 이게 하나하나 이건 안 되지, 이건 안 되지 이렇게 빼버리니까 이렇게 세레스가 매물이 없어서 이렇게 멸망을 하는 겁니다. 정말로 안타깝고, 와 진짜 이거 좀 아닌 것 같네요. 진짜로. 세레스에 대한 개편 정말로 많이 필요한 것 같고요. 정말 이렇게 좀 오늘 세레스 그 현실을 제가 잠시나마 그 비연검 매물을 보면서 좀 알아봤는데 정말 개편이 필요합니다. 운영진분들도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신다면요, 만약에 체크를 하신다면 이거 정말 좀 세레스가 좀 잘못된 그런 좀 시작이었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은 좀 개편하기 늦었고요. 나중에 겨울방학 때 좀 제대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세레스로 많이 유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은 좀 통합을 하시던지요. 그 둘 중 하나가 좀 해결법이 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됐든 뭐 제가 정답은 아니지만 좀 그렇게 좀 해결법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필이었습니다.